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전 세계 최초 실내 스포츠 대회만을 위한 공간 몬스터짐 아레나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피트니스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몬스터짐이 멀티플렉스 극장 주식회사 메가박스와 손을 잡고 실내 스포츠 전용 경기장 몬스터짐 아레나를 오픈합니다. 서울 삼성동 메가박스 코엑스점에 위치하는 몬스터짐 아레나는 처음으로 선보이는 실내 스포츠 상설 경기장으로 세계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아이에프비비 몬스터짐 프로쇼, 미스비키니, 피트니스 모델 챔피언십 등 보디빌딩 대회와 주짓수, 복싱, 엠엠에이를 포함한 격투기 대회, 폴스포츠, 팔씨름 챔피언십 등 다양한 종목의 대회가 매주 펼쳐져 실내 스포츠 매니아들의 호응을 이끌어낼 예정입니다. 또한 몬스터짐 아레나는 온라인 퍼스널 트레이닝, 오프라인 세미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생활 스포츠인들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몬스터짐 아레나는 칠월 일일 완공 예정이고 칠월 삼일 주짓수 챔피언십을 통해 일반인들에게 첫 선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새 소식의 김현진입니다.